다양한 전동 손톱깎이 비교, 샤오미, MACH, SaeByul, Windee, 소네쏙, 아이팟터치까지 꼼꼼하게 비교 분석. 5위입니다. 샤오미 전동 손톱깎이 프로로 쉽고 깔끔하게 손톱 관리하세요. 15,990원에 만나는 놀라운 편리함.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핑크빛 MACH 2IN1 전동 손톱깎이로 쉽고 안전하게 22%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깔끔하고 아름다운 손톱 관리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새별 전동 손톱깎이로 쉽고 안전하게 손톱 관리하세요. 스마트 충전, 3단 속도 조절, LED 조명까지 더해 더욱 편리합니다. 지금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Windee 전동 손톱깎이로 쉽고 안전하게 손톱 관리하세요. 2단 속도 조절, 조명, 부스러기 수납까지 완벽. 56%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소네쏙 전동 손톱깎이로 쉽고 안전하게 손톱 관리하세요. 자동 충전식이라 편리하고 밀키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함까지 더했습니다. 36%.